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활기차고 기분 좋은 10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한 5시 50분쯤 집에서 이제 나오는데 이 가을이 깊어져서 그런지 어두컴컴하더라고요. 아침에 해도 빨리 지는 것 같고, 네, 날도 점점 추워지고 이제 뭐 연휴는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할 일만 남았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특판팀이 이제 처음으로 가동이 돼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세미나도 몇 차례 이제 진행을 하고 또 우리 이제 이 마스크나 뭐 QV나 이런 것들을 외부에 어떻게 전달해야 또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심을 하다가 특판팀한테 내용들을 좀 전달하면서 저희가 컨셉을 잡은 게 뭐냐면 우리 마스크가 사실은 이제 출시돼서 그 국내에서는 사실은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굉장히 고사양의 마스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행정상에 KF99가 아닌 이제 94로 먼저 나오고 또 지금 이제 마스크 시험원에서 지난 9월 3일 날 이제 그 마스크 성능 시험을 그 의뢰를 해놨기 때문에 한 11월 뭐 4일이나 뭐 요쯤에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근데 그 결과가 나오면 KF99 신규 등록 신청을 또한 50일 정도 이제 지나야 되기 때문에 대략 한 1월 한 초 중순쯤에 완료가 될 걸로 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KF99의 성능을 갖고 있는 제품을 KF94가 찍혀서 또 외부에다가 런칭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한참 가격이 떨어져 있는 KF 동급 94의 어떤 마스크하고 같이 뭐 가격이라든지 뭐 내용의 등등을 자꾸 비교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불필요한 소모전이 있었어요. 근데 지난주에 이제 많은 사실은 이제 뭐 협력업체들이나 파트너사들을 이렇게 그 미팅을 하면서 저기 지방에 그 마스크 기계를 제공하는 모 업체 회장님을 뵀습니다. 그 회장님이 이제 국내에 뭐 많은 마스크 업체들한테 마스크 기계도 세팅해주고 또 많은 공장들이 지금 현재 가동 중인데 역시나 그분이 제공해준 공장들이 요즘에 일감이 없어서 굉장히 힘들답니다. 그래서 혹시 오다나 이런 부분들을 OEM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저희한테 업무 협조자 와서 이제 내용을 했는데 요즘 이제 그 대사관들을 통해서 해외 바이어들이 실제 이제 진성 바이어가 그 코로나가 실제로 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출현이 되면서 뭐 여러 가지 막 팬데믹 상황이 이루어졌잖아요. 이제 그럴 때 사실은 우후죽순 마스크 업체가 생기고 또 뭐 해외에서 뭐 10억 장이다 몇억 장이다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대량 발주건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됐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몇억 장씩 나와 있는 것들은 실제로 진행된 건이 단 한 건도 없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실제 우리나라 마스크 공장들은 이제 그런 오더들을 해소할 만큼의 장비들도 많이 갖춰져 있고 또 필터들도 굉장히 많이 수급이 돼서 지금 현재 지금 많이 시중에 마스크가 많이 풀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수출은 안 돼 있어요. 이유가 뭘까? 내용들을 좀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해외 마스크를 수출하려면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KF 등급이 붙어 있는 보건용 마스크를 해외로 수출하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절차가 있습니다. 그 절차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근까지는 보건용 마스크 같은 경우는 수출입이 금지가 돼 있었었고 그런 것들이 조금씩 완화가 되면서 생산량의 한 50% 정도까지 완화가 돼 있습니다. 이건 뒤집어 얘기하면 실제로 외국에 10억 장을 납품하는 계약을 해서 한 달에 1억 장씩 얼마씩 이렇게 만들어서 바깥에다가 내보내려고 그러면 똑같이 우리나라에 1억 장씩 풀려야 됩니다. 네, 그게 식약처의 모든 생산업체 같은 경우는 그날그날 생산한 양을 식약처 홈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신고하게 돼 있고, 신고를 하면 자동적으로 수출 가능 물량이 딱 계산이 돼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업체별로 자기네가 해외 수출할 수 있는 물량이 이렇게 카운트가 되고요. 그 한도 안에서만 외국에다가 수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지금 뭐 50%씩 이렇게 완화가 된 거는 불과 뭐 몇 개월 안 되고, 또 거기에다가 실제로 바이어들이 이 회사 저 회사 브랜드를 여러 가지 회사들을 막 해가지고 가져가려고 하지 않아요. 대부분 하나의 브랜드로 하려고 그러는데 하나의 브랜드로 1000만 개 이상 마스크를 납품받기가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그런 부분들이 행정적인 허들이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또 수출에는 여러 가지 또 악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최근에는 해외에 나가는 물량들의 대부분은 우리나라 보건용 마스크가 아니라 그냥 신고하지 않는 그냥 공산품 마스크로 만들어서 나가는 것 이외에는 보건용 마스크는 거의 전무합니다. 일부 소량의 1억 장까지는 말도 안 되고요. 몇천만 장 정도는 해외에 이제 나간 사례들이 있고, 또 그것도 일부 이제 성능 미달돼서 또 reject이 된 또 그런 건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번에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 제품 같은 경우는 마스크 겉표면에 PFE 99, BFE 99라고 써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KF94인데 이게 지금 KF94로 등록되어 있는데 KF99의 성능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한테 야 이거 KF99야 그러면 바깥에 써 있는 거 야 이거 KF94라고 돼 있잖아. 이런 불필요한 논쟁을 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우리 제품은 미국 의료용 마스크 표준이 있습니다. 그게 레벨 1, 2, 3로 나눠져 있는데 레벨 2가 어느 정도냐면 PFE와 BFE가 98% 이상이 돼야만 레벨 2를 받습니다. 레벨 2. 근데 해외 바이어들은 대부분 의료용 보건용 마스크나 이런 부분들은 외국에서 발주를 할 때 레벨 2의 마스크를 요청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KF94건 99건 BFE 기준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해외에서는 사실은 선호하지 않는 그런 기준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KF94로 지금 이제 지난 9월 15일부터 인가가 나서 제품을 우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만, 이 제품은 미국 의료용 마스크 레벨 2에 상응하는 그 조건들을 한참 상회하죠. 실제로 우리는 99% 이상이 PFE와 BFE가 다 되다 보니까 혹시라도 해외 바이어들을 지금 계속 타진을 하고 있거나 또 외부의 어떤 사람들이 야 저기에서 뭐 몇만 뭐 몇억 장씩 막 한다더라, 또 어느 나라에서 진성 바이어인데 우리나라에 있는 마스크 괜찮은 마스크 없냐 막 이렇게 혹시라도 찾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다 저희 쪽으로 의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벨 2에 PFE, BFE가 98% 이상이 되는 국내에서 유일한 마스크가 우리 요번에 런칭한 온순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신감 있게 해외 바이어들을 발굴하고 또 이런 제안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했으면 좋겠고, 지난주에는 우리 대사관이나 이런 쪽에다가 저희가 공식적으로 공문도 띄우고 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 오 실장님이 너무나 잘 만드셨어요. 그래서 특판팀에 이제 제공을 해드렸고, 금주부터는 각 대사관에 이제 관련 공문들을 해서 그 해당 국가에서 이런 좀 유효한 마스크, 특히 이제 K 방역 때문에 굉장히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마스크나 이런 것들이 그 전 세계에서 그 관심을 갖고 있는데, 실제로 해외 나가는 거는 그렇게 유효한 제품들이 나가지 않고 막 또 중간에 이렇게 그 불량 필터들을 막 껴가지고 판매하는 일부 좀 비양심적인 업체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조금 망신을 좀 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참에 실제로 최고 사양의 필터 그리고 또 고사양의 어떤 마스크들을 또 외국에다가 전달하고 또 국위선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우리 마스크가 좀 잘 활용이 됐으면 좋겠고, 온누리 플랜에서는 기존에 지금 우리가 마스크를 생산하는 생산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온누리에서 직접 표준들을 만듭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온누리에서 이런 부분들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존의 3D 마스크는 온누리에서 기존의 뭐 사이즈부터 뭐 귓근, 코편, 그 다음에 모든 그 사이즈까지를 온누리에서 만든 거, 그 다음에 비닐 포장부터 바깥의 패키지까지 전체적으로 우리가 표준화를 만들면 이제 2공장, 3공장 이런 것들은 OEM 형태로 다른 이제 실제로 뭐 물량이 생산 물량이 없어서 좀 가동률이 대부분은 지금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부분들을 많이 좀 지금 섭외를 부탁을 해서 지금 뭐 한두 달 전부터 계속 이제 섭외를 해가지고 한 5, 60대 정도는 실제로 저희가 3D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는 라인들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외부에 이제 실제로 바이어들이나 이런 게 연결이 됐을 때 우리 요번에 그 PTFE 필터 같은 경우는 월 200톤 이상은 무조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톤당 대략 한 80만 장이 나오거든요. 80만 장. 그러면 실제로 200톤이면은 대략 한 1억 6천만 장 정도가 한 달에 만들 수 있는 물량의 이제 필터를 우리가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해외 바이어들, 그 다음에 해외에 수출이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절반 정도는 아마 그 좋은 마스크로 풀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또 해외에 또 우리나라의 최고사양의 마스크를 잘 런칭해서 판매할 수 있게끔 이번에 온순 마스크를 여러분들이 특판으로 잘 활용했으면 좋겠고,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KF94냐 99냐 이런 부분들 이제 논하지 마시고 이제 국제 표준으로 미국 의료용 마스크 기준에 레벨 2에 상응하는 그런 최고 사양의 마스크라는 것들을 좀 공지를 해줬으면 좋겠고, 또 마스크가 또 이루어지면 공간 방역에서 우리 QV 같은 경우도 브라질에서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TV 광고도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미 쪽에 관련돼 있는 곳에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이제 브라질 안비자에서 통과한 이런 QV를 또 해외 바이어들한테 또 연결을 해서 마스크로 이제 우리 비말 차단을 하고 또 바이러스를 완벽 차단을 하고 또 개인 머물러 있는 공간들을 잘 방역할 수 있는 개인 공간에 관련돼 있는 우리 QV도 많이 좀 해외 쪽에 안내를 할 수 있게끔 우리 조합원님들이 그렇게 좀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경우도 이런 학교나 이제 뭐 요번 주에 이제 지금 1단계로 이제 다시 완화가 되면서 전면적으로 교육이 다시 정상화가 거의 이제 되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민감한 상황에서 좀 확산이 안 되고 좀 안정화됐으면 좋겠는데, 어찌됐든 일단 학교에서 등교가 진행이 되게 되면 또 체온 체크나 또 이런 출입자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학교나 이런 곳에는 교육기관에서는 사실 이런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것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까운 학교나 뭐 이런 곳에도 좀 안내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잘 관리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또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이 방역사업본부, 실제로 특판에서 이 방역사업본부로 해서 이제 외부에 많이 안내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 지방 끝단에서 있는 많은 조합원들 중에 실제로 나도 방역사업본부의 특판 활동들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적극적으로 좀 나서서 좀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고, 또 특히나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는 이유들이 간혹 이제 저희가 계속 내용들이 이렇게 오다 보면 이런 마스크 사업, 그 다음에 QV, 또 열화상 카메라, 이런 유통 사업만 지금 얘기를 하니까 또 한편에서는 야, 우리 뭐 U나 N이나 T나 또 우리 관련돼 있는 것들 피해 복구는 언제 해주냐라는 볼멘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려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브리핑 때 그런 부분들을 언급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콕 집어서 얘기를 안 하니까 이게 뭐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조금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는 우리 회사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돈을 지금 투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오랜 기간 동안 또 코로나나 뭐 여러 가지 여건에 의해서 사업들이 계속 지연이 되다 보니까 계속 관리 유지해야 되는 비용도 많이 들고 추가로 플랫폼을 계속 업그레이드되는 비용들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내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 부분들을 외부에서 실제로 같은 동종 업계에 있는 곳이 실제로 해외나 또 뭐 다양한 SNS를 통해서 이 자기네 회원들을 늘리는 거를 굉장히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았죠. 요즘은 대면이 안 되다 보니까 비대면으로 해야 되니까 페이스북 상에서 회원을 가입 유치를 하고 또 IO라고 행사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외부의 파트너사가 우리 이제 아이스크림 소셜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메리트를 느끼고 몇 개월 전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금액들이 이제 자금을 투입을 해서 거래소와 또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거래소에, 쑥쑥 거래소에 들어가 보면 로고가 바뀌어 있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업체에서 실제로 자금을 투여해서 여러 가지 우리 거래소라든지 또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을 또 고도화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플랫폼은 여러 가지 지금 비용들이 계속 투자가 되고 지원이 돼야만 돌아가는 건데, 저희가 지금 여러 가지 자금 여건상 그런 부분들을 원활하게 지원하지 못해서 좀 많이 지연이 됐는데, 다행히도 그런 부분들이 외부의 업체들이 함께 이렇게 동참해서 조금 더 시너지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달, 그 다음에 다음 달에는 매일매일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면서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 11월 달에는 그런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비즈니스가 진행이 될 겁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에 이제 우리 우즈벡 관련해서도 실제 사업비가 안에서 이제 행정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많이 들어가는데, 사실 운영하는 것 자체가 힘들 정도로 우즈벡 현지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씩 하나씩 그런 것들 진행해 왔는데, 지난달에도 이제 최근에 우리 우즈벡에 총 3억 원 정도가 실제로 실비용으로 현지의 인건비나 또 여러 가지 행정비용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조합원 중에 한 분이 이렇게 투자를 흔쾌히 해주셔서 우리 이제 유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도 차분하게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되려고 하면 실제 조합이 자생력 있는 어떤 수익 구조가 있어야 되고요. 그 수익 구조 안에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실제로 잘 진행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 사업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극히 일부고 또 피해를 복구받고 내가 뭔가 돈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조합원님들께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건 뭐냐면, 모든 일은요, 또 피해가 복구가 되려면 그게 어느 특정인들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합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모든 분들은 함께 같은 마음으로 그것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어느 누가 그냥 자고 일어나면 그냥 뚝딱 어디서 돈이 생겨가지고 피해 복구되지 않습니다. 지금 캐시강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뭐 재판 진행 중에 있고, 재판이 진행돼서 끝났다 하더라도 그 돈이나 이런 부분을 민사를 청구하는 건 또 다른 일입니다. 굉장히 힘들게 어렵게 가고 있지만 그렇게 재판을 통해서 받는 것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그 사업들을 실행을 해서 피해 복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많은 조합원분들이 우리 조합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관심뿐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업에 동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적극적인 동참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달 매달 납부하는 월 운영비가 사실은 조합에서 진행하는 것들을 잘 진행할 수 있게끔 마중물의 돈이 됩니다. 하지만 그동안에는 그 3만 원의 운영비조차도 납부하지 않고 지금 수개월 동안 진행되는 경우가 지금 현재 우리 조합의 현실입니다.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저희가 필터를 정상적으로 수입해냈고 국내에서 가장 최고 사양의 마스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부심 갖고 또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누구한테 권해도 창피하지 않을 최고 사양의 마스크도 런칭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들, 많은 사업들 지금 한 가지도 놓치지 않고 진행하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원분들이 우리 사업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또 어떤 도움을 주고 나는 어떻게 동참을 해야 될지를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특히나 이제 이번 주 뭐 다음 주에는 시노펙, 우리 이제 지난 1월 달에 시노펙하고 계약을 했었잖아요. 이제 중국과 관련되어 있는 시노펙 이런 비즈니스가 실제로 이제 프로젝트가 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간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무역이나 뭐 이런 거래 자체가 굉장히 조금 어려웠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완화가 되고 한 11월, 12월 중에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실제로 여러 가지 이제 그 레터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또 여러 가지 발주나 또 이런 부분들이 시노펙에서 또 내용들이 나오면 그런 부분들은 또 제가 공식 브리핑으로도 전달을 해드리고, 또 그런 부분들은 실제로 우리 회사에서 조합이 모든 사업들을 끌고 감에 있어서 이 자생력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유통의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뭐 시노펙이든 뭐 마스크든 뭐든 이런 걸 팔아가지고 무슨 뭐 피해 복구를 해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조합의 사업이 실제로 우리가 원래 진행하려고 했던 우즈벡 사업이나 에이톰이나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멈춰있지 않고 다시 진행을 해서 그 사업이 활성화되고 또 우리가 희망하는 뭐 디지털 자산에 대한 상장이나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꼭 이루어내야 되는 그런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체적으로 자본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갖추어져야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조차도 우리 회원뿐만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파트너사들이 실제로 플랫폼을 만들면서 우리 회원보다 한 10배는 많은 회사가 지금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조직을 갖추고 있고 그 조직이 실제로 그 플랫폼을 사용해서 활성화되면서 우리 조합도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냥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좀 회사에서 진행하는 것들 조금 더 관심 갖고, 처음에 코업 때 예전에 여러분들 사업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했던 것처럼 우리 조합의 사업들도 우리 회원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야만 빨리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참이 필요하고, 또 우리 그룹장님들이 각 이렇게 연락을 드릴 때 그냥 내 돈 언제 나와? 야, 사업하는 거 관심 없어. 내 돈이나 빨리 내놔. 이런 것이 아니라 조합이 어떤 사업을 하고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피해 복구를 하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토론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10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많은 분들이 함께 뭐 도움을 주던 주지 않던 우리 조합 집행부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런 결실들이 하루빨리 이루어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에도 파이팅 해주시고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